스틸각만 한번 노려봐 친구야. 오, 오히려? 오, 이거 좋은데요. 오, 미쳤다. 갈아입고. 오, 미쳤다. 배찬쇼. 오케이. 나이스. 이까지. 베인 갈게요. 귀족 베인으로 갈게요. 진정한 귀족이 무엇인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베인 6렙 지나면 모데한테 왔다가 끝나는데, 그러니까 그 전에 이겨야지. 6렙 전에 이길라고 집공까지 든 겁니다. 가자. 죽었다. 모데카이저, 진정한 벽을 느끼게 해주마. <laughs> 아, 벽공각을 너무 쬐네. 그냥 아, 유채 왔을걸. 아, 일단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아, 충분히 이 정도의, 충분히, 뭐야, 2를 왜 두 개나 올렸어? 아, 2를 이게 올렸습니다. 아, 이게 뭐야, 세상. 이거 당황해가지고 2를 두 개 올려버렸네. W를 안 올리고. 하지만 선고 마스터를 하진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베인은 담대해야 돼. 베인은 항상 여유가 있어야 돼. 거기서 베인의 품격이 나온다. 그것이 귀족 베인. 여유 있게 가자. 오케이, 좋아. 자, 몰라. 뭐야? 자네 뭐하나? <laughs> 나는 뭐하나? 아, 오케이. 이 정도는 팁으로 줄 수 있지? 오케이, 기분 좋은 일이 생겼으니까 요 정도는 제가 팁으로 주겠습니다. 나이스. 5대2? 아이고, 카타리나님이 망해버려. 아이고, CS 15개? 카타리나님 아예 CS를 못 잡수고 계신데? 나의 괴로움은 괴로움도 아니었네? 오케이, 이거 가.
캬! 우후! 일단 CS 차이 13개 벌렸고, 아까 모데카이저가 한번 실수해서 죽고 나서 그 이후로 모데카이저의 바이오리듬이 완전히 절단 나버렸다. 나이스. 힙하게 찍어 이렇게. 까비. 아니 궁을 점멸로 못 피하네. 나 많이 늙었다. 옛날에 모데 궁을 제가 점멸로 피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모데가 여기를 딱 마우스 포인트 찍고 궁을 딱 찍으려고 할 때 그때 불을 딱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어디 갔지?
학살 중
하면서 마우스 포인트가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못 쓰게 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이런 게 장기였거든요. 지금은 잘 안 되는군요. 세월이 참 야속합니다, 님들아. 이러면 나는 풀 스펠과 목숨까지 다 날렸는데? 이런 세상에. 그리고 문제는 이제 카타리나님이 아니고 1kill 5death인 비에고님인데? 지금 사일러스를 과성장시킨 게 오히려 카타리나님은 포문을 열었고 결국에 사일러스라는 사람 괴물을 만든 건 비에고가 되어버렸어. 동선을 위험하게 쓰셨나? 왜 저렇게 죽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봐, 저 봐. 저기를 절대 저기까지 가면 안 되는데 상대 위치를 모르잖아. 근데 저기를 들어갔잖아. 그러면은 저 친구는 지금 집중력이 완전히 깨진 상태란 거야. 가자! 이거 뒤에.
제압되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아, 근데 우리 한타 지존 이겼다, 이번에. 이거 우리의 시발점이 될 수 있겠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좋다! 드디어 우리가 표현을 하는구나. 어? 잘했다, 다들. 좀만 더 집중해서 카타르시스 속으로 들어가자. 알겠지? 이거 이기면 귓가에 윙이 부른 도파민이 자동 재생된다, 친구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오, 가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서오세요.
처치했습니다.
어서오세요. 곤충 채집 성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일단 leveling도 그렇게 우리가 밀리지 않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카타리나가, 저는 진짜 저 카타리나 플레이를 높게 사고 싶어요. 라인전 2death 누구나 당할 수 있어요. 제가 늘 말하잖아요. 근데 저 카타리나의 다른 점, 정말 잘 버텼어. 인고의 세월을 결국에 1,000원을 먹고 기회가 왔잖아. 자, 레이저쇼. 자, 벽공 자리에 자리 잡고 있어. 벽공 자리에 이렇게. 그렇지, 개굿 이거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모대 없으면 할만해. 한번 가볼까? 자, 이거 먹어 친구야. 치료해. 치카치카해. 그렇지, 다 먹어. 오늘 찬반 없는 날. 가자. 이거 4일 아래야. 해봐. 카타씨! 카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카타씨! 아, 카타씨!
적 더블
어?
적을 처치.
오히려? 아, 이러면 괜찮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이 카타시도 여기 있어야 돼. 그래야 적들이 이게 부담스러워서 못 들어온다고. 카타리나가 있어야 적들이 들어올 수 있어서 근거가 카타리나 top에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들어가야 돼. 그러고 라칸이 들어온 거야. 우리는 지금 이렇게 여유 있는, 우리가 막 멀티태스킹 하면서 바론도 먹으면서 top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되는 팀이 아니야. 모여야 돼. 모여서 뭉쳐서 수싸움에서도 이득을 봐야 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개고 됐어. Q는 아껴. 지금. 아, 사일러스가 기다리고 있었다니. 아, 저런 앙큼한 놈들. 아, 내가 죽어가지고 먹힐 것 같은데 용가리. 사일러스가 top을 진짜 잘했네. 13kill 2death. 스틸각만 한번 노려봐 친구야. 오, 오히려? 오, 이거 좋은데요. 오, 미쳤다. 갈아입고. 오, 미쳤다. 패션쇼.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쿼드라
이거지. 하늘에서 다 지켜봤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흐뭇한 미소 지으며 베인집 오키 오키 오키. 베인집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코 살 공 썼잖아.
아! 저런 나쁜 세리! 끝까지 집중력이 지려버리는구만. 여기 와드 박았으면 내가 다 봤는데, 아, 이게 렌즈여가지고 이럴 때 또 손해를 보는구만. 그냥 와드로 바꿔버릴까? 그냥 와드로. 렌즈가 너무 많아. 렌즈가 너무 많아. 렌즈가 너무 많은 세상이다. 저는 와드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가 맞겠네요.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신! 바루스! 어이, 뭐야, 비에고 개쩔어! 아, 비에고님 아까 지성녀! 아까 카정 간다고 채팅은 안 했지만 제가 마음속으로 그리고 시청자분들에게 뭐라고 했거든요? 지성녀! 그때 저를 반성하겠습니다, 니마! 와, 이렇게 공격적으로 그러니까 자신이 있었구나. 카정 가도 다 이길 자신이 있었고 피지컬이 개쩌니까. 나이스!
포탑을
좋아, 좋아! 마지막은 탱탱으로 갈게요. 잠깐만. 란두인 필요해? 안 필요하지? 란두인 안 필요해. 이거 해신작쇼. 해신작쇼로 가자. 잠깐만, 차라리 케인의 루컨 같은 거 갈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일러스가 문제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코, 아코! 사고가 나버렸다.
비명소리가 들려.
저 궁 있잖아. 궁 없잖아, 저거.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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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고참 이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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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영양 먹어, 영양 먹어. 이번 용가리 한타 모든 걸 걸어야 돼. 왜냐, 저건 용의 영혼이기 때문이야. 가자. 하, 저건 용의 영혼까지 먹으러 오지만 나는 영혼까지 털어버리겠단 마인드로 갈게요. 가자. 꺼내 먹자, 꺼내 먹자. 까비. 괜찮, 괜찮. 형, 여기서 한번 삐끗하면 끝이야. 당연하지. 제가 지드래곤 세대입니다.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삐끗삐끗 삐끗해 이 노래를 듣고 자란 세대예요. 저희들은 절대 삐끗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하! 친구들! 그거 두 명 살았어? 그냥 밀어도 되나? 그 살도 침 들어왔는데? 잘 받아치면, 잘 받아치면! 오, 잘 받아친다! 막타! 오케이! 잠깐만! 오, 다 터는데! 다 터는데! 미쳤는데! 속도 미쳤는데! 오, 다 터져, 다 터져! 야, 야, 에고야! 에고야! 카타랑 같이, 카타랑 같이, 같이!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것도 좋아. 아, 내 말 믿지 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밀어야지, 이거 밀어야지, 친구야. 밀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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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친구야, 밀어. 양쪽에서 혼란을 줘. 그렇지. 혼란을 줘. 이것이 바로 홀란드 운영법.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혼란을 줘. 오히려 내가 죽은 게 적팀에게 혼란이 됐구나. 홀란드. <laughs> 오히려 내가 죽어서 나만 죽어가지고 한 명 죽어서 애매하게 죽어서 적들이 애매하게 됐구나. 이러니까 내가 에메랄드 가야지. 이렇게 애매하게 하는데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오, 이걸 덮었어. 이걸 덮었어. 피해가 너무, 너무 과욕 아니야? 과욕 아니야? 카타리나가 트리플 악셀! 김연아 선수! 김연아 선수! 협곡의 김연아! 나이스! 협곡의 김연아 개골! 와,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기다, 이기다! 이걸 이기다! 오케이! 가자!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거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자, 친구들, 가자! 내가 왔다, 내가 왔다, 내가 왔다! 끝이야? 끝났어? 소강 상태야? 나 혹시 따돌리는 거 아니야? 왜 나만 오면 끝나? 그런 거 아니지, 친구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버리자, 친구들. 좋아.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개!
트리플 킬!
샤샤!
적을 처치.
모데카이저! <laughs> 모데카이저, 처음엔 너의 팀운이 더 좋은 줄 알았지. 결국엔 나의 팀운이 더 좋았다. 나이스! 개고 친구들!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를 정글러가 캐리하네. 정말 이런 반전이 벌어질 줄은 몰랐어요. 좋았다, 친구들. 찍찍랜드 널 기억할게. 아, 우리 카타리나, 너 진짜 이 녀석 진짜 뭐랄까, 내가 형이라면, 내가 38살 내가 형이겠지 아마도. 형으로서 격려해주고 싶다. 정말 인내심이 많은 동생이라고. 정말 좋은, 이런 세상에 이거 사일러스한테 초반에 2kill 당했는데 거기서 그 모진 시간 견디면서 그 시간을 딱 능히 이겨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었던 거야. bottom도 너무 잘했고 수고했다, 친구들.